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오늘은 이제 i의 거듭제곱 형태들에 대해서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복소수 형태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반복이 되는 형태들이 좀 있습니다. I의 이제 거듭제곱 형태들이거든요. 요거의 거듭제곱이다. 거듭제곱의 형태들을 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얘네들은 계속해서 뭔가가 반복이 됩니다. 참 신기하게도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반복적인 형태들을 어떻게 볼 거냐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우리가 i에 대한 제곱이다 라고 하면 얘는 마이너스 일의 값을 갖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i라고 하는 녀석이 루트 마이너스 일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제곱을 해주면 i 제곱이다 라고 하면 루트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이었죠. 그래서 얘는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우리가 시작을 했었어요. 이미 복소수란 것에서부터 시작을 했었었죠. 자, 그런 상태에서 요 i제곱이다 라고 해서 한 번 더 i를 곱합니다. 자, 그 i 곱해주면 i의 삼승이 될 거고 마이너스 i가 될 거야. 여기다가 이제 곱하기 i다. 여기도 양변에 곱하는 거니까 곱하기 i다 라고 이렇게 해준 거죠. 자, 그러니까 i의 삼승은 마이너스 i가 될 거다. 다시 한 번 또 곱합니다. 곱하기 i다 해주면 i의 사승은 마이너스 i에 대한 제곱이 되겠죠. 여기다도 곱하기 i를 해준 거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i제곱은요. 마이너스 i제곱은 이렇게 하자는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해서 일 값을 갖게 돼요. 자, 우리가 흔히 이런 친구들은 우리가 계속 반복이 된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들의 형태가 i라고 하는 건 루트 마이너스 일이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i의 삼승은 마이너스 i다, i의 사승은 일이다 라는 일반적인 상태들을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은 네 개씩마다 반복을 할 거예요. 어, 왜요? i의 오승 같은 경우는요. i의 오승은 i의 사승 곱하기 i죠. 근데 i의 사승이 누구였냐면 일이었어요. 그래서 얘는 다시 i가 된다 라고 볼 수 있을 거야. 자, 마찬가지로 i의 육승은 방금 했던 원리에 따라자면 i의 사승에다가 i의 제곱이기 때문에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라서요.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그래서 계속 반복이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을 표현할 때 있어서 사의 배수 형태들로 좀 표현합니다. 사의 배수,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녀석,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녀석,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인 녀석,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 녀석 해갖고 형태들을 표현을 합니다. 그 형태가 바로 이렇게 돼요. 자, 첫 번째는 사엔 플러스 일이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오, 얘네들이 이제 나온 숫자가 오, 구, 그 다음에 뭐 십삼 이런 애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십삼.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가 먼저 나오고 사의 n승 자체가 어, 다 i로, 아, 일로 나오겠죠. 일. 그렇기 때문에 다 i로 나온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i의 사엔 플러스 이다. 세 번째 거는 i의 사엔 플러스 삼이다. 네 번째 거는 i의 사엔이다. 라는 형태로 이제 써진다는 겁니다. 자, 물론 얘네들 좀 더 보여드리자면요. 어, 이 친구들 가지고 얘가 첫 번째 거 얘기하자면 i의 사엔 곱하기 i죠. i의 일 승이에요. 자, 사엔이라고 해봤자 어차피 얘네들 이 사엔이란 값은요, i의 사 승에다가 바깥에 n승이다 라고 우리 지수 법칙에 따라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값 뭐겠어? 일의 n승이에요. 그럼 결국 일이죠. 그래서 얘는 최종적으로는 i의 i 일 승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값들이 이렇게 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고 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이후에도 우리가 문제들을 풀 때는 다 뭐 하겠다? 사의 배수들로서 표현하는 녀석들로 다 표시가 돼야 된다는 거죠. 되는 형태로 이제 이런 형태로 얘기할 거예요. 거듭제곱 i 형태가 나오면, 복소수 형태 나오면 다 이렇게 쓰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한번, 예를, 예시를 한번 들어보자면요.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자, example 좀 볼게요. 자, example. i에 만약에 구십팔이에요. 자, 그럼 얘를 먼저 i에다가 사를 막 나눈 나머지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자, 구십팔이라고 생각하면 얘는 사로 나눴을 때 이에다가 팔, 열여덟이니까 사, 사, 십육 해서 이 남겠죠. 그래서 얘는 i에다가 사 곱하기 이십사 플러스 이죠. 그래서 형태가 뭐냐면 i의 사엔 플러스 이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적었던 걸 바탕으로 생각하자면 이게 뭐만 남겠어 아까? 얘 i의 사 승과 이십사만큼 있고요. 곱하기 i의 제곱이죠. 그러기 때문에 i의 사 승은 일이에요. 일의 이십사에다가 i의 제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계산을 하는 형태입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i의 칠십 승. 자, 마찬가지로 칠십을 또 나눠줄게요. 칠십을 또 나눠주자. 자, 사로 나누자. 해서 하면 일과 사, 삼십, 사, 칠에 이십팔 해서 이네요. 자, 똑같이 나오겠네요. 사 곱하기 십칠에다가 더하기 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는 i의 제곱이다 라고 해서 마이너스 일 값 똑같이 나오겠다는 겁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는 좀 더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거냐면요. 좀 이제 여러 가지 문자들을 더한 녀석들 가자라고 하는 걸로 나옵니다. 자, 문제, 대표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I 플러스 i 제곱 플러스 i 삼승 플러스 i 사승 플러스 쭉 해서 i를 뭐 팔십 개까지 더하겠다 라고 하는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일단 얘를 보자면 얘네들 다 항상 기본은 네 개, 네 개씩이에요. 네 개씩 묶어줄 거야. 왜? 일단 계산을 해보자면 i랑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i 삼승은 마이너스 i고 i 사승은 일이에요. 자, i 오승이야. i 오승. 생각해보는 거죠. i 오승. 얘 누구였냐면 i 사승과 곱하기 i죠. 일과 i죠. 다시 i로 돌아옵니다. 자, 계속 얘가 네 개씩마다 반복이 될 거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에다가 더하기 일, 네 개 반복. 또 더하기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와 더하기 일에서 반복 형태가 될 거란 겁니다. 자, 그렇게 쭉 계속 반복이 돼서 i의 팔십 승까지 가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지. 얘 네 개야. 근데 다 더하니까 영이죠. 얘도 네 개야. 다 더하니까 영이죠. 여기가 지금 팔 승까지 간 거죠. i의 팔 승까지 이미 계산한 거야. 그러면 이 네 개씩 계속 다 영이 될 거란 건데, 그럼 i의 팔십 승까지 가려면 그 전까지 해서 네 개, 네 개, 네 개에서 맨 마지막 거가 뭐가 되겠어? i의 팔십 승하고 더하기 i의 칠십구 승 더하기 i의 칠십팔 승 더하기 i의 칠십칠 승까지 네 개 또 나올 거야. 근데 얘 다 더하면 뭐겠어 또? 네 개짜리니까 영이겠죠. 그래서 지금 다 네 개씩 묶음을 묶어봤자 결국에는 다 뭐다? 다 영짜리다. 근데 영짜리가 몇 개 있다? 스물, 이 스무 묶음 딱 있겠죠. 그래서 뭐다? 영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개의 묶음씩 묶으면 되겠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우리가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또 있어요. 자, 여기서 조금 변칙, 어, 변칙 형태로 해갖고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겠어? 얘 뒤집으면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뒤집어 줍니다. 자, 일부러 좀만 더 쓸게요. i의 사승분의 일과 더하기 뭐 쭉 해서 우리는 i의 조금만 하겠습니다. 이십분의 이십 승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얘네들 계산을 하려면 먼저 유리화 해줘야 되겠죠. 어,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계산하기 힘들다고 했어요. 그래서 계산 안 하고 우리가 복소수 형태든 무조건 유리화를 해줄 겁니다. 자, 물론 유리화 안 하고도 풀려요. 근데 그냥 우리는 유리화 할 거예요. 자, 일과 쟤는 마이너스 일 나올 거고요. 자, 더하기, 아니, 아니, 마이너스 일이구나. 여기 i죠. 더하기 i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i가 될 거예요. 유리화 해주면. 자, 이유는 아래에다 쓸게요. i분의 일은 i 제곱분의 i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얘는 마이너스 i가 될 겁니다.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마이너스 일, 네 번째 거는 i분의 일 자체가, i분의 일 자체가 마이너스 i였다면 저기에 i 삼승분의 일이라고 한 녀석은 마이너스의 i분의 일, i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라서 여기서 왼쪽에서 우리가 얻었던 것에 따르자면 얘는 i가 되겠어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얘는 더하기 i입니다. 자, 네 번째 거는 더하기 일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뭐겠어? 네 개마다 또 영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거 해봤자 마이너스 i입니다. 마이너스 일입니다. 더하기 i입니다. 라고 해서 또 네 개짜리 생길 거야. 자, 계속해서 네 개짜리 생기겠죠? i 이십 승까지 가서 또 일 빼기 i 빼기 일과 더하기 i일 거야. 네 개씩 묶음을 지어주다 보니까 다섯 묶음이 생기고 그런 녀석들이 뭐다? 다 영이네 라고 해서 최종적인 값도 영이다 라고 쓸 수 있을 뿐입니다. 자, 물론 얘네들은 좀 더 빨리 하시는 방법은 얘를 굳이 유리화를 하지 않는 거예요. 어, 안 하셔도 돼요, 사실은. 마이너스 일과 어차피 얘는 마이너스 i분의 일일 거야. 좀 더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죠. 근데 저는 일부러 유리화를 하면서 갔어요. 왜? 어차피 지금 처음에 하시는 거다 보니까 계산력을 좀 늘려주기 위해서요. 자, 밑에는 우리가 처음에 하실 때에 대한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제가 맨 마지막에 이 부분에서 알려드렸던 부분들은 어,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시험용으로 다시 공부하실 때 이렇게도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좀 더 계산 속도를 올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해보고 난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은 또 뭐가 나오냐면 조금 더 복잡한 형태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대표적인 녀석들이 이런 녀석들이 나오게 됩니다. 뭐 루트 이에다가 일 빼기 i에 대해서 뭐 여기가 뭐 이십 승이다, 백 승이다, 뭐 이런 값으로 이제 나오는 녀석들이죠. 어, 좀 더 올려볼까요? 백 승 할게, 백 승. 자, 이런 문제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일단 먼저 계산을 일 차로 해줍니다. 어떻게? 안에를 루트 이에다가 일 빼기 i에다가에 대한 제곱을 하고 겉에다가 오십 승을 해줘요. 우리 지수법칙에 따르자면 이렇게 두 개의 곱으로서 표현할 수 있었죠. 자, 그래서 안에 거를 계산합니다. 계산하면 이분의 일 빼기 i에 대한 제곱이죠. 일 빼기 i에 대한 제곱, 일 빼기 i에 대한 제곱 따로 하죠. 그럼 얘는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 아이에다가 더하기 i 제곱이야. 그럼 얘는 일 빼기 이 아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될 거죠. 저기다 넣어줍니다. 마이너스 이 아이다. 해서 얘네들에 대해서 오십 승이다. 그러고 나면 얘는 마이너스 i에 대해서가 오십 승이다. 그럼 제곱을 또 하고 싶게 생겼어요. 마이너스 i에다가 제곱을 넣어주고 바깥쪽에다가 이십오 승. 자, 안에 쪽을 또 계산을 해주자면 얘가 뭐가 될 거냐? i 제곱이죠. 어차피. 그래서 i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이십오 승이에요. 자, 그럼 최종적인 게 뭐가 되겠다? 뭐 어차피 이렇게 해서 이십오 승 했으니까 여기 안에, 안에 있는 녀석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에 대해서 계산을 하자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이십오 승이기 때문에 홀수 차수라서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된다는 것이죠. 아, 이렇게 우리가 좀 빠르게 구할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상태로 얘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대부분의 이런 형태들은 다 안에 있는 걸 먼저 일 차적으로 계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차수들, 일단 먼저 제곱을 먼저 하고 그렇게 바깥쪽을 구해주는 형태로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문제들이 그렇게 풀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다음 형태로서 우리는 뭐 볼 수 있을 거냐면, 자, 이제 음수의 기본적인 제곱근 형태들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본적인 성질들 한번 얘기할 거예요. 복소수에 대한 성질들이다. 자, 복소 성질들 뭐가 있냐면요. 자, 우리가 이런 형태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일 처음에 알고 있는 게 마이너스 일이란 것 자체를 i다 라고 우리는 얘기를 했었어요. 음수의 제곱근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허수를 좀 얻어냈죠. 그러면 두 번째 성질이 뭐가 있을 거냐면 이렇게 있습니다. 루트 마이너스 어떤 a 값이라고 한다면 일단 얘네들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루트 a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i로 해주자. 요건 된다는 거야. 자, 조심하셔야 될 점은 여기가 루트가 이렇게 잘렸어요. 뒤에가 바깥쪽에 i가 있습니다. 이유는 중간 과정 보면 얘가 루트 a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일 뭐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두 개를 잘라놓고 나면 루트 a랑 루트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자를 거고요. 그 상태에서 i로 바꾸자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뒤에 있는 요 i 마이너스 일 자체가 이제 i로 바뀌면서 이런 값을 가지지 않을까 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의 제곱근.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이에요. 자, 우리가 이전에도 얘기했듯이 뭐뭐의 제곱근은 항상 풀마가 붙는다고 했죠. 그래서 이때도 풀마 루트 에이아이다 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항상 풀마가 나온다는 점이에요. 자, 두 번째, 이런 형태들에 대해서 이제 제곱근의 기본적인 성질들 한번 알아보자가 되는데, 자, 얘는 잠깐 써보면서 하죠. 자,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이렇게 좀 볼 겁니다. 자, 얘네들 성질들은요, 어, 기존에 했던 우리가 루트에서 배웠던 것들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루트 a랑 루트 b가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을 때 얘는 뭐 다시 합쳐진다 이런 거 될 수 없습니다. 이건 다 실수에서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걔네들을 다시 한번 재정의를 할 겁니다. 자, 실수에서만 저런 성질들이 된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일단 얘를 i로 먼저 바꾸기로 합니다. 자, 첫 번째 성질은 a가 영보다 작고요. b가 영보다 작아. 음수의 제곱근이야. 요거 이면 안에 있는 루트 a와 루트 b가 떨어져 있는 녀석이 생겼을 때 이 친구들을 만약에 합치게 되면 마이너스가 나온다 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런지 보여줄게요. 자, 이유, proof. 자, 둘 다 음수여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와 루트 마이너스 삼이에요. 자, 우리는 이 상태로 계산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어, 왜냐면 허수랑 복소수는 완전히 다른 수체계예요. 실수에서 먹혔던 일들을 허수에서는 그대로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네들을 먼저 i로 바꿔줘야 돼요. 그 문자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i로 바꿔줍니다. i, 루트 삼 i 이렇게 바꿔줘요. 자, 그 다음에 계산할 수 있는 게 어, 이제 루트 이랑 루트 삼은 실수 범위로 들어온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합쳐져요. 이 곱하기 삼이다. 그리고 마이너스 i제곱은 일이다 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루트 육이다 형태로 이제 합쳐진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 있는 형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하나 정도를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서 꼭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파트는요. 자, 이번엔 a가 영보다 크고요. b가 영보다 작아요. 요거 이면 루트 b분의 루트 a, 아래쪽이 작은 겁니다. 얘 이제 마이너스의 루트 b분의 a라는 거예요. 자, 요것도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proof. 자, a가 만약에 이제 루, 양수니까 루트 이예요. 어, b는 음수니까 루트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주기 위해서 i를 써야 된다라고 했죠. 어쩔 수 없이 루트 삼 아이다 라고 쓰게 되겠고요. 얘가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러면 유리수, 유리수 형태, 앞에 루트 삼과 루트 이는 유리수고요. 아, 유리수래. 실수고요. i가 이제 분모에 있다 보니까 이 분모를 올려줘야 되겠죠. 어, 유리화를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얘는 유리화 해줍니다. 루트 삼에다가 i 제곱에다가 루트 이의 i가 될 거야. 앞에 있는 루트 삼과 루트 이는 어차피 실수 파트라서 합쳐지겠죠. 삼분의 이가 되겠고 i 제곱에 의해서, 자, 요 i 제곱에 의해서 마이너스 튀나갑니다. 그리고 뒤에는 i가 그대로 있을 거야. 이게 분자에 붙는 녀석이라서 i 붙겠죠? 그리고 얘는 다시 들어가요. 루트 이에다 루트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라고 해서 i가 들어갑니다. 어, 선생님, 근데 위에 문자상에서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셨는데요. 자, 근데 잘 보시면 요 에이비를 보시면요. A가 양수고요. B가 음수죠. B분의 A는 뭐예요? 얘 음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녀석도 음수가 맞아요. 근데 다만 우리가 문자상에서는 표현이 안 될 뿐이에요. 근데 여기 숫자상에서는 대놓고 드러날 뿐이죠. 그래서 아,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구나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두 가지 형태는 꼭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 자주 나오는 빈출들 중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어, 시험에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게 빠를 겁니다. 자, 뭐 그래서 얘네들 가지고 뭐 실제 값들을 풀 때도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요.
자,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예시를 들어주자면 이렇게 우리가 볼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얘가 루트 마이너스 사와 루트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플러스 뭐 루트 오와 루트 마이너스 오 더하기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칠과 루트 십사다. 뭐 이런 상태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 이거 십사 말고 좀 더 다른 숫자. 어... 아, 십사로 그냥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뭐 계산하세요 라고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계산할 때 우리가 이렇게 보자는 거지. 마마라서 뭐 일단 아까 계산을 하자. 마마라서 마이너스 튀어나올 거야. 하지만 일단 연습하실 때는 그거 말고 일단 사 아이와 루트 팔 아이다 라고 바꿔두고 더하기 루트 오에다가 루트 오 아이다 라고 해놓고요. 더하기 루트 칠 아이와 루트 십사죠. 일단 이렇게 다 바꿔놓으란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루트 사와 루트 팔 곱하면 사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루트 이가 있어. 그리고 i 제곱이죠. 자, 더하기 뒤에 있는 녀석은 그냥 오죠. 오 아이예요. 더하기 밑에 있는 거 약분돼서 루트 이죠. 루트 이 아이입니다. 그럼 이렇게 끝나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 루트 이에다가 더하기 오 아이와 더하기 루트 이 아이다 라고 해서 계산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뭐 계산해주면 얘는 계산 안 되죠. 근데 그래서 실수부 사 루트 이와 더하기 오 플러스 루트 이에다가에 대한 i가 됩니다. 자, 그럼 끝났어요. 이게 바로 계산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형태의 계산적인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혹은 이런 문제가 아니라면 다른 문제로서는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자, 루트 어, 어떤 안의 값에 대해서요. 어떤 안의 값에 대해서 얘가 a 빼기 사와요. 그 다음에 루트 어, 안에 있는 녀석이 뭐 이 빼기 a다 라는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의 루트 a 빼기 사와 그 다음에 이 빼기 a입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 이때 조건 알고 있죠. 이렇게 두 개가 루트를 갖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다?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 근데 그럼 뭐야? 둘 다가 음수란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면 a 빼기 사도 음수가 되겠고요. 이 빼기 a도 음수입니다. 얘네들 두 개를 만족시켜야 돼요 라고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런 상태에서 우리가 얘네들을 하나가 a가 사보다 작고요. 이가 a보다 큰, a가 이보다 큽니다 라고 해서 결론으로 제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값이라서 이부터 사까지의 값입니다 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때 추가적인 문제로 뭐가 나올 거냐면 이런 녀석도 나오겠지. 루트 a 빼기 사에 대한 제곱과요. 더하기 절대값 a 빼기 이에 대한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오겠죠. 자, 근데 우리는 이미 여기서 알고 있죠. 이게 a가 이와 사 사이란 거. 그래서 절대 루트에 있는 녀석은 절대값이 붙어, 붙으면서 나와줘야 되겠죠. 제곱이면 절대값 a 빼기 사가 되겠고요.
더하기 절대값 a 빼기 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 숫자 하나 잡아주면 되죠. 삼 넣어주면 삼 빼기 사, 음수예요. 음수면 절대값은 마이너스 튀어나옵니다. 더하기 삼 넣어주면 양수예요. 양수는 그냥 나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와 더하기 a 빼기 이다 라고 해서 이 값은 이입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부호 문제나 이제 절대값을 같이 혼동, 혼용해 갖고 하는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대부분의 문제들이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부분들을 참 조심하면 되고요. 만약에 정말 정말 심한 문제라고 해봤자 어떤 형태가 나올 거냐면 이런 형태들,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일과요. 루트 x 플러스 일과 루트 x 빼기 일, 루트 일 빼기 x, 루트 마이너스 일 빼기 x다. 이런 형태들이 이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런 애들 풀어도 어렵지 않습니다. 왜? 음수인지 양수인지만 판단해주면 돼요. 자, 판단 과정도 되게 쉬워. 얘 대략적으로 예를 들어보는 거야. x가 영 정도 된다. 왜? 안에 저기 들어있는 녀석이니까. 첫 번째 값은 넣어주면 양수 플러스고요. 두 번째 값은 넣어주면 음수. 세 번째 값은 넣어주면 양수. 네 번째 값은 넣어주면 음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풀마 풀마 형태인데요. 자, 우리가 계산할 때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어, 마마인 형태들을 가지고 갑니다. 일부러. 아니면 형태들을 먼저 맞춰준 다음에 가지고 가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가지고 가자면 어, 둘둘 좀 맞춰줄 건데 어쨌든 값이 비슷하게 생겨야 되겠죠? 얘네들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얘가 루트 x 빼기 일과요. 곱하기 루트 x 빼기 일 맞춰주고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i로 빼줘요. 이렇게요. 자, 그럼 되겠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녀석들 얘네들 두 개야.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뭐하자? 루트 x 플러스 일과요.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이 빼져 있죠? 아닙니다. 라고 빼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계산을 해버리면 되겠죠? 어떻게 하자? 자, 이 부분에서는 여기 안쪽에 있는 녀석이 루트 x 빼기 일에 대한 제곱의 i가 될 거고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일에 대한 제곱의 i죠. 그래서 여기는 절대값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x 빼기 일에 대한 절대값과요. x 플러스 일에 대한 절대값, i 제곱이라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쟤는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또 아까 영처럼 영을 생각해서 첫 번째 값에서는 음수, 두 번째 값에서 양수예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첫 번째 튀어나가면 앞에 마이너스랑 상쇄돼서 x 빼기 일, 뒤에 녀석은 x 플러스 일이죠. 그래서 뭐다? 얘는 x제곱과 마이너스 일이 바로 최종적인 결과다라고 이렇게 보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하면서 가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나 이런 형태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면서 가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일 또 많이 나오는 형태들 중 하나가 어, 개념 원리상에서 이제 구십사 번 문제 같은 형태가 뒤에 많이 나옵니다. 스텝 이에 실력 up 문제가 이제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가자라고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좀 보았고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복소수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 끝까지 다 풀어보신 다음에 이제 뭐 하는 거냐면 이제 이 차 방정식 나갈 겁니다. 이 차 방정식 부분들에 대해서 방정식이란 건 무엇이고 또 그리고 방정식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일 차 방정식의 풀이랑 이 차 방정식의 풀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